내가 이제 어릴 적에 집이 몹시 가난했어요. 이제 개성서 이제 강화로 피난을 나와서 육이오 때 엄마 등에 업혀서 피난을 나왔기 때문에 가진 게 아무도 없었으니까 가진 게 있는 애들하고 가진 게 없는 애들하고 차이는 아주 많죠. 나는 육 학년 내내 책가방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보자기에다가 책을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핀으로 묶고 학교까지 뛰어가고 항상 운동화를 신어본 적이 없어요. 깜장 고무신이 내 주로 이제 신고 신고 다니던 운동화였고, 그때만 해도 시험을 봤어요. 중학교. 아주 힘들었어요. 시골 애들이 중학교가 많지 않아서 거기 이제 들어가서 붙어갖고 들어간다는 게 아주 힘들었기 때문에 많이 떨어졌으니까. 근데 붙었어요. 근데 아버지가 보내줄 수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나는 막내거든. 오남매 중에 막내야. 아버지가 그때 나이가 오십세 살이야. 엄마가 마흔일곱 살이야. 음. 근데 나는 엄마 아버지가 못 보내주지 못하면 학교 갈 수가 없어요. 시험 봐갖고 붙어갖고 아버지나 붙었어 그러고 왔는데 학교를 못 보내는 거야. 강화는 오 일하고 저기 칠 일하고 이 일장이거든. 그 이제 장날 이제 아버지가 나를 손을 잡고서 이제 그 강화 읍, 읍, 읍의 시장으로 내려왔어요. 아버지랑 같이 피난 나온 양반이 철공소를 하고 있었어. 보게 내 막내세 얘한테다가 철공일을 좀 가르쳐주게. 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아버지 손에 이끌려서 내려갔는데 딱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아버지 손을 딱 부르셨어요. 아버지랑 공부해야 돼. 그리고 이제 또 부르셔갖고 집까지 뛰어왔어요. 아버지가 보기 싫더라고. 아버지는 이제 그 북한에서 보통학교에 선생님 하다가 피난 나 내려오신 양반이거든. 근데 저녁, 저녁도 안 먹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불러서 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능력이 없다. 어떻게 너 중학교를 가냐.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아버지, 나 등록금만 대줘요. 나머지는 내가 갈게. 어떻게 가려고? 글쎄 내가 간다니까요. 등록금만 대주세요. 그리고 나 토끼 세 쌍만 사줘요. 토끼 세 쌍만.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그러면 너 아버지께 이제 등록금 달, 월세금 달라는 얘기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안, 안 하겠다고 그랬어. 그 다음날이야. 아버지가 앉아라. 앉았지? 각서를 쓰라고. 다시는 아버지께다가 월세금 달라 그러는 얘기, 그걸 안 한다는 각서를 쓰라는 거야. 육 학년 졸업 맡은 나한테. 그래서 내가 썼어요. 등록금만 대주면, 입학금만 대주면 아버지께 다시는 그걸 안 한다고. 그 대신 토끼 세 쌍만 사주면 된다고. 아버지가 장날 토끼 세 쌍을 사줬어요. 앙고라 토끼 한 쌍하고 일반 토끼 두 쌍하고 그거 키웠어요. 토끼는 한 달에 한 번씩 새끼를 낳아. 일 년이 지났어. 이백 마리가 넘었어. 토끼 팔아갖고 학교 한 학자금 됐어. 토끼가 하도 많으니까 토끼뿔 하는데 시간이 다 가. 중학교 삼 학년이 딱 끝나고 나서 고등학교 들어갈 때쯤 되니까 토끼가 사백 마리가 넘었어. 그때는 어떻게 해? 반 이상을 팔았어요. 산 것이 뭐야? 염소. 염소를 갖다가 세 쌍을 샀어. 염소는 아무데나 내놓으면 큰일 나. 나무 껍질 다 벗겨 먹어. 남이 농작물 다 먹어. 그래서 이제 큰 넓은 또랑에다 갖다가 말뚝을 길게 해서 박아놔요. 그래서 이제 박아놓으면 그 주변에 그걸 다 먹어. 새끼 낳지 팔고. 고등학교 이 학년쯤 돼갖고서 그걸 팔아가지고서 산 것이 송아지예요. 암소. 암소 송아지 샀어. 사가지고 저 산 밑에 강화도에 가게 되면 고려산이라고 큰 대한민국이 코리아인데 코리아가 된 것이 바로 고, 고려산에서 원조가 된 거거든. 그 거기 밑에다가 벙어리 아저씨가, 말 못하는 벙어리 아저씨가 있었는데 갖다가 주고서 내가 대학교 갈 때 이거 이제 엄마 손은 놔주고 너 이 새끼 낳는 건 너 갖고 이제 계약서를 쓰고 이렇게 해서 이제 소를 굴렀지. 그래서 이제 대학교를 갔다가 공부 열심히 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서울로 대학교 딱 갈 때 팔았어. 그 당시 한양대학교가 제일 이제 등록금이 비쌌는데 십일만 이천 원 할 때, 서울대학교가 삼만 원 할 때, 소를 파니까 십삼만 삼천 원인가가 나왔어. 그래서 등록금을 국립대학교 동숭동에 서울대학교가 있을 때 딱 내고 나머지 돈 봉투에 다 담아서 아버지께다가 딱, 딱 주고선 아버지 각서를 각서 쓴 걸 내가 다 뺏어갖고 다 태워버리고, 그리고선 개나리 옷짐을 딱 메고선 서울로 왔지. 서울로 와서 동숭동에서 쫙 이제 그 저기 뭐야 이 저기 하숙하고 뭐 우리 그러는 집에 딱 들어가서 방 한 칸 딱 얻어갖고 이제 그 집에서 이제 석유원로에다가 밥을 해 먹으면서 이제 공부를 했는데, 하루는 그 안집의 아줌마가 딸이 셋인데 날 부르는 거야. 학생 이리 올라오게. 올라왔어. 우리 딸아이들만 가리키면 내가 하숙으로 돌리겠네요. 그래서 내가 아유 주인 아주머니는 하숙은 안 돼요. 애들을 더 하면 내가 등록금까지 내가 이게 커버해야 되니까 등록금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그 하숙은 안 된다, 안 된다고. 그랬더니 웃으면서 애들을 갖다가 일곱 명을 모아줘. 다 돈 있는 집이, 돈 있는 집이 애들이지. 일곱 명을 모아주고서 그 애들을 가르쳤어. 그때만 해도 이제 여름방학 하게 되면 이제 전부 다 시골로 내려가서 대학생들 이제 그 동아리 활동하고 그럴 텐데 교수님이 날 부르는 거야. 넌 안 가냐? 그래서 교수님 등록금 벌어야 되기 때문에 못 간다고. 그 대신 내가 학교에 있는 일을 내가 다 할 테니까 등록금 내가 못 간다고. 그래갖고 이제 거기 등록금 그거 다 벌어가지고서 여름방학 거진 다 끝날 때쯤 돼갖고 이제 강화 내려가갖고 연탄을 천장을 딱 들여놔. 왜 여름에 연탄 들여놓냐 하면 여름에 들여놔야 겨울에 가스가 안 나와. 말, 바짝 말라서.
아하.
그래서 이제 연-, 천장을 딱 들여놓고, 우리는 농사가 북한에 있지 남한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농사가 없어. 그 당시 정금이라고 나올 때야. 쌀이랑 비슷한 거 갖다 밀가루로 찍어 나올 때거든.
음, 음.
정금이라고. 지금은 없어요. 그걸 갖다가 엄마 아버지가 먹을 만큼 싸서 딱 쌓아놓고선 서울로 와. 내 마음이 편안해져요. 왜냐 그러면 엄마 아버지 먹을 걸 내가 다 연탄도 싸놨지, 겨울 거. 식량도 싸놨지. 그럼 나 이제 서울로 올라와. 와서 이제 애들만 가르치면 되는 거야. 근데 이 안집이 그 아줌마가 얼마나 착하냐 하면 나보고 그래. 남들 밥 다 먹은 다음에 맨 마지막에 와서 먹으라고. 그래서 내가 맨 처음에 그걸 몰랐어요. 근데 어떤 날은 내가 밥을 빨리 먹어야 돼. 빨리 학교 가야 되니까. 그때만 해도 서울대학교가 동성동에 있을 때예요. 그 이제 같이 먹는데 밥그릇에다가 숟가락을 딱 꽂으니까 어, 쑥 들어가네.
이게 뭐야? 딱 뒤집어놓으면 다른 애들 밥 먹다 나 다 바라봐. 아, 그 속에 계란 후라이가 두 개가 들어가서 있는 거야. 들켰지. 아, 애들이 난리가 난 거야. 그 당시만 해도 서울대 들어오기가 엄청 힘들었어요. 전체 각 과를 다 합쳐봐야 몇백 명 안 됐거든. 서울대 들어가기가 아주 힘들었지. 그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학교를 이제 졸업, 졸업을 하고서 어떡합니까? 유학을 가야 되는데.
갑자기 왜, 왜 유학을 가려고 하셨어요?
유, 유학을 갔다가 오지 않으면 교수가 못 되는 거야.
아, 교수를 하고 싶어서.
교수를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어.
그래갖고 이제 교수님께 얘기를 했어. 내가 이제 유학을 가야 되는데 추천장을 좀 써주십시오. 그랬더니 뭐 미국을 갈래냐 유럽으로 갈래냐. 그 당시만 해도 유럽이 훨씬 셌어요.
음, 음.
독일이 셌거든. 그래서 독일 뮌헨 대학으로 가야 되겠다 싶어서
학과가 뭐였죠, 선생님?
난 이제 공대니까 공대 이제 공대 건축과 독일을 가야 되는데 비행기 싹이 있어야지. 비행기 싹이 없잖아. 교수 초청장은 있는데. 그래갖고 내가 가만 생각해보니까 지금도 서울시 교육청이 서울시의 그 자리에 그냥 있어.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어떻게 돼? 그냥 거기 찾아 들어갔어. 경, 경비가 못 들어가게, 수위가 못 들어가게.
음,
그 누구 만나러 왔냐? 그래서 내가 아, 교육감 만나러 왔다고.
음,
그랬더니 무슨 이유로? 그럼 나 교육감 만나야 되겠다. 그랬더니 안 된대. 못 들어간다고. 내가 하여튼간에 한 열 번을 갔어. 그랬더니 도대체 왜 그러냐고 그러더라고. 내 교육감 만나고 담판 지어야 될 게 있다.
음.
어? 그랬더니 어떻게 좀 만나게 좀 해달라고. 그랬더니 아, 입맛을 다시더니 나 내가 저기 화장실 간 걸로 하고 모른 척하고 들어왔다고 얘기를 하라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교육감실 앞에 딱 갔더니 아, 거기 또 그 저기 저 비서가 또 옆에 있네. 그래서 몇 시에 만나기로 했냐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어, 거짓말 시켰지. 저기 비공식적이지만 아무 때나 시간 내갖고 내가 교육감이 좀 만나라고 오라고 했다고. 그랬더니 어, 진짜라고. 어, 뭐 때문에 그러냐고. 그 학생인데 할 말이 좀 있어서 왔다고. 아, 그랬더니 깜빡 속아갖고서 딱 들어가서 아, 저기 서울대에서 학생이 왔는데 뭐 만나기로 하신 얘기야? 아, 무슨 얘기냐? 나 그거 모르는 애인데. 그랬더니 아, 나와갖고선 모르는 얘기인데 하는 순간에 내가 딱 잡아챙겨서 딱 들어갔다고. 교육감님, 나 할 말 있어 왔습니다. 어, 뭔 얘기냐? 학생증을 딱 내놓고서 내 이런, 이런 학생인데 독일로 유학을 가야 되는데 비행기 값이 없다. 비행기 표를 사야 되는데 돈이 없다. 그래서 비행기 값만 해주면 유학을 가야 되겠다. 그랬더니 아, 누구께 초청장을 받아갖고 왔냐? 그래서 아, 그거 없다. 유학을 가야 되니까 그냥 저기 뭐야 거기 가는 비행기 값만 어떻게 좀 해달라고. 그랬더니 깔깔깔깔 막 웃으면서 아, 이 학생 참, 어, 예, 비서보고 저기 음료수 갖고 오라 그래서 이제 음료수를 이제 먹고서 가서 있게 내가 연락을 하마.
그래갖고 모든 게 비행기표. 얻어갖고 이제 그 다음에 민영대학으로 가서 가서 이제 공부를 하고 와서 이제 서울대학교에 이제 교편을 잡고 싶었는데 그때 일단 그걸 서울대는 이제 자리가 많지 않아서 안 됐고, 우리 그 주임 담당 학과 교수가 야, 한양대 어떻게 했냐? 그래갖고 이제 결과적으로 한양대 가서 이제 그렇게 어, 교수 일을 하게 됐다.
교수님 하셨죠. 근데 이제, 야, 그, 어.
그 전에 교수로 하기 전에 군대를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내가 이제 거기서 이제 군대를 딱 오면서 병무청에다가 딱 얘기를 했더니 해병대를 끌려가갖고 이제 해병대 가서 그냥 빠지게 고생을 하고 어, 그 난리를 치고 오자마자 그냥 뭐 십칠 다시 하나 보병으로 가고 싶었는데 거기서 그냥 열일곱 다시 세 수색대로 그냥 딱 그냥 바로 보내는 바람에 고생을 그냥 빠지게 하고 지금 하나도 후회되지 않지.
아까 말씀하신 수색대. 어.
그렇게 이제 이 사람 인생이라는 게 내가 하고 싶어 되는 건 별로 없고 노력하는 것만큼 바뀌긴 바뀌지만 이미 하늘에서 이미 다 만들어져서 있어서
저희 아버지가 많이 하시는 말씀.
그렇게 이제 인생이 바뀌게 된 건데 이제 와서는 뭐 하나도 후회되는 게 없고,
질문이, 근데 그 교육감 그분은 왜 흔쾌히 허락해 주신 걸까요?
아 일단 이제 그 뭐 S대 그거보다는 거기는 그렇게 학생이 홀몸으로 쳐들어온 놈이 너 하나고 하나도 뭐 구질구질하게 뭐 애걸복걸하는 게 아니라 당당하게 얘기를 해서 뭐 자기도 어떻게 뭐 이거 거부해야 될 그런 게 아무것도 없었다고.
어, 그렇지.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내가 이제 와서 이제 몇 번 이제 찾아가 인사도 하고 나중에 아주 친하게 지내고 뭐 돌아가시긴 했지만 그 후에도 내가 그 은혜를 다 이제 갚긴 했지만 나한테는 참 대단히 참 중요한 은, 은혜를 갚은 분들이지.
네. 그 당시 교수님의 그러면 추천서 같은 걸 갖고 들어가셨어요? 아니면?
아, 우리 학교에서 이제 교수님이 써줬고, 그리고 이제 그 양반은 이미 그 대학을 나오신 분이었기 때문에 이제 거기 그, 그, 그쪽에 있는 대학교 교수하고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돼서 이제 얘가 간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써주긴 써줬지만 이놈이 진짜 갈지 안 갈지는 이제 모르고 간다 그러면 가서 이 교수를 만나봐라.
아,
근데 그걸 써줘서 호롤단신으로 그걸 가지고서 비행기 그 당시만 해도 참 비행기 탄다는 게 참 힘들고 비행기 값 만드는 것도 힘들고 비행기 값은 그냥 내가 고향 가갖고 중수실 찾아 들어가서 옛날 나 여기 가, 저기 서울대 들어갈 때 그거 뭐 쌀도 갖다 불 갖다 주고 프래카드 서비스 주고 그랬으니까 나 이왕이면 나 그냥 비행기 값 저기 뭐야 그 그거 좀 해달라고.
아, 그쵸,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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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이제 타고 들어가서 나중에 내가 이제 은혜를 많이 이제 갚긴 했지.
추천서가 역할을 하긴 했네요.
음, 어, 주저들, 어, 그렇지.
그래도 어쨌든.
교수님들끼리는 다 통하는 양반이기 때문에 가지고 왔더니, 어이, 뭐, 금방.
어, 그렇지, 그렇지. 음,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교수, 거기 이제 우리 학과 주임 교수인데 아주 그 따까리 역할을 내가 아주 뭐, 매일 새벽에 가서 말이지, 불 닦아놓고, 커피, 그렇지.
음. 추천서 그냥 나온 게 아니지.
커피 다 끓여놓고 그냥 싹 닦아놓고 아니 뭐 조교수 생활까지 다 하다가 딱 들어왔지 뭐.
어. 교수는 왜 되고 싶으셨어요?
그때는 이제 내가 이제 참 힘들게 공부를 했기 때문에 나 같은 친구들이 많으면 좀 힘들지 않게 길을 좀 열어줘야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마음이 제일 이제 많았고, 내가 신작로를 만들면 내가 만든 신작로를 따라서 많은 아이들이 뭐 좀 더 쉽게 이제 자기 인생에 이제 저걸 행복을 얻지 않겠느냐 뭐 그런 기분이 이제 많이 들었고, 그것이 가장 저 중요한 임무였고, 그때만 해도 아주 못 사는 나라였고 진짜 전 세계에서 거꾸로 세는 게 훨씬 쉬울 때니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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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몇 년도였죠, 그게?
어, 그때가 이제 육십 년대 말이니까 육십 년대 말 칠십 년대 초니까 우리나라가 한참 이제 월남전이 한참 이제 뭐 월남에서 막 이제 군인들이 막 맹호부대 청룡부대가 싸워서 돈 벌어오고, 이제 서독의 광부들이 광부들 간호원들이 돈 벌어오고, 내가 독일 가고 싶은 마음이 제일 빨리 들었던 것이 그 당시에 독일에 우리나라 광부하고 간호원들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위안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독일로 유학을 가고 싶었던 첫 번째, 두 번째는 독일이 상당히 그 교육이 이제 수준이 높아서 지금도 높지만 어, 거기서 공부하고 오면 뭐 꿀리지 않겠다 뭐 그 생각을 했고, 그래서 선택한 길이 이제 그 독일로 가는 길이었고, 지금도 하나도 뭐 후회한 적이 없고.
음, 음. 그렇지. 간호사, 음, 음, 음. 아, 당시에. 아, 아, 음, 음.